육십일 번부터 문제 또 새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인장기 요양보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이번에 육십일 번 문제로 나왔는데요. 자, 일단 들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나라의 사회보험과 공공부조, 물론 사회서비스도 있습니다. 그거를 통합해서 우리나라의 사회보장제도라고 하죠. 자, 제가 여기에 들어가는 것들 중에서 반드시 외웠으면 좋겠다고 했던 것들이 있습니다. 앞에서도 계속 중요하게 강조했던 것들인데요. 사 대 보험. 사 대 보험 뭐가 있어요? 그쵸. 건강하게 산채로 고국으로 가자. 오 대 보험 물어보면 이제 여기에다가 노인장기 요양보험까지가 들어갔었거든요. 자, 이게 사회보험에 들어가고 공공부조에 들어가는 거 뭐가 있었을까요? 네, 기초생활보장제도랑 의료급여라고 하는 놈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래서 소득을 보장해 주는 것. 소득보장 뭐가 들어가요? 소득보장. 그쵸? 앞에 있는 요거 세 개 소득을 보장해 주고 뒤에선 이거 의료를 보장해 주는 건 뭐였어요? 그쵸? 예. 산재는 다 들어간다고 했었습니다. 다음 중 공공부조에서 의료보장에 해당되는 것은, 다음 중 소득보장에 해당되는 것은, 이렇게 해서 나오기 때문에 그냥 단순 암기로는 헷갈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도식화해서 표로 보면 굉장히 쉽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자, 이 노인장기 요양보험만 빼 나와서 보겠습니다. 노인장기 요양보험 같은 경우는요, 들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나라 노인 몇 살로 정하고 있어요? 육십오 살 이상이라고 해서 모두 다 받는 거 아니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노인장기 요양보험 대상이 되는 사람 고르라고 했을 때 나이 기준 안 되더라도 치매, 중풍, 파킨슨 같은 특정 질환들 같은 경우는 받을 수 있는 대상군이 되다 보니까 이런 질환들은 좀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다고 얘기했었고, 치매 중에 노인성 치매 뭘 얘기해요? 알츠하이머 치매 요게 들어간다는 것도 알아주시고요. 지금 어디에 신청해요? 노인장기 요양보험 신청하는 곳이기도 하면서 장기요양 인정 신청서를 제출하는 곳 어디였죠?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죠? 네, 맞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이 건강보험공단, 이 공단이요, 우리 신청을 했으면 방문조사 오잖아요. 방문조사 오는 직원도 어디다? 네, 여기 공단 직원이 방문조사 온다. 기관 직원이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기관 직원 X. 기관, 우리 장기요양 기관이라고 하는 것은요, 방문요양센터나 이런 데 있잖아요. 요즘에 집 근처에서도 많이 보이죠? 자, 처음에요, 신청할 때 본인 신청이 원칙이지만 대리인, 대리인도 신청할 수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가족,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들, 우리 본인의 동의가 있으면 신청 가능하다. 자, 그 다음에 집에 방문을 해서 우리 노인이 얼마나 일상생활이 어려운지 여러 가지 항목들을 조사한 다음에 등급을 이제 판정을 할 거거든요. 제가 앞전에 찍었던 영상에서도, 이번 하반기 시험 대비하는 영상에서도, 그전 상반기 시험 대비하는 영상에서도 등급 판정은 반드시 받아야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거 착각하지 말라 했었거든요. 독거노인은 등급 판정이 필요 없다. 땡. 치매 노인은 등급 판정이 필요 없다. 땡. 등급 판정은 그 누가 와도 받는다. 그리고 일 차 판정은 어디였죠? 공단에서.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한번 받고 땡이 아니잖아요. 최종 등급 판정 위원회라고 하는 곳에서 등급을 심의를 하게 되고요. 자, 그럼 등급이 어떻게 나누게 돼요? 일 등급부터 인지지원 등급까지 나누게 되는데, 이런 등급도 오 등급과 인지지원 등급이잖아요. 등급이 뭐 팔 등급이다. X, 구 등급이다. X 이런 식으로 기억을 해주시고, 많이 나오고 헷갈리는 오답들도 좀 같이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밑에 두 개 묶고 세 개 묶고 놔두라고 했어요. 이, 삼, 사. 유효 연수를 얘기하는데 최소 유효 연수 일 년 없잖아요. 최소 인정받을 수 있는 유효 연수가 몇 년이냐? 이 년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런 노인장기 요양보험 운영되려면, 운영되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하거든요. 돈? 재원이라고도 해요. 뭐든지 따졌을 때 백 퍼센트라고 따졌, 따지잖아요. 뭐든지 운영되기 위해선 총 백 퍼센트의 돈이 필요한데, 우리가요, 자, 십오에서 이십, 이건 뭐예요? 본인 부담금. 본인 부담금이 십오에서 이십을 얘기하고, 또 나머지는 뭐였죠? 네, 이십. 국가에서 지원해 주는 거. 나머지는 뭐예요? 보험료. 보험료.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 필요한 돈은, 재원은 본인 부담금과 국가지원금과 보험료로 구성된다. 이것도 세 개인데 제가 뭣도 세 개라고 했어요. 우리 일반적으로 급여 서비스, 급여 서비스는 재가급여와 시설급여와 특별연금 급여로 이루어져 있다. 이것도 세 개로 구성된다라고 얘기했었죠. 자, 그 다음에 아까 여기서 보험료 얘기했었죠. 보험료는 거둘 때는 같이 걷어요. 선생님들 혹시 그 집으로 날라오는 지로용지 보신 적 있으세요? 건강보험료 옆에다가 장기요양보험료 옆에 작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건강보험료에다가 장기요양보험료율을 곱해서 장기요양보험료가 산정이 되는데, 거둘 때는 장기요양보험료와 건강보험료 통합징수 거둘 때는 같이 걷고 관리는 어떻게 해요? 각각 독립회계로 관리한다. 공단에서 관리할 때 독립회계로 관리한다. 이거 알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국민건강보험공단이에요. 국민건강보험공단. 노인장기 요양보험의 보험자면서 방문조사 오는 곳이면서 장기요양인정 신청서를 제출하는 곳. 국민건강보험공단. 자, 그러면 심평원은 뭐예요? 건강보험심사평가원. 그쵸. 요양급여의 적정성을 평가하는 곳입니다. 자, 민간보험 아니죠. 우리나라 사회보험입니다. 정답은 삼 번이죠. 장기요양 등급을 받은 자에게 급여가 제공된다. 등급 판정은 반드시 받아야 된다고 했어요. 일 차 공단에서 등급 판정 받고 최종적으로 판정하는 곳은 등급판정위원회. 등급이 총 그래서 몇 등급? 오 등급과 인지지원 등급으로 구성된다. 자, 의료급여 수급권자의 시설급여 본인 부담률은요, 칠 점 오 퍼센트는 아니고 절반을 지원해 주거든요. 네, 이분의 일, 오십 퍼센트 지원해 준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장기요양보험료와 건강보험료는 거둘 때는 통합징수예요. 통합징수 독립회계로 관리되고 있다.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노인장기 요양급여 중 재가급여에 해당되는 것은 일단 제가 아까 전에 이 장기요양급여는 급여 서비스는 재가급여와 시설급여와 특별연금급여로 구성된다고 했었는데요. 재가급여에 들어가는 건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고 했었습니다. 제가 그래서 하반기 대비 영상, 상반기 대비 영상에서도 재가급여에 들어가는 거 확실히 기억하자고 했었는데 상반기도 나왔고 하반기도 나왔고 중요한 것들만 잘 암기를 해놓으면 안 틀리시잖아요. 자, 그 다음에 재가에는 방문자 들어가는 게 세 개가 있거든요. 방문요양, 방문목욕, 방문간호. 그 다음에 하루 중 일정 시간 제공한다. 하루 중 일정 시간 제공하는 주야간, 일정 기간 제공하는 단기, 복지용구, 복지 물품을 이용해서 도움을 주는 기타 재가급여가 있어요. 이놈들 본인 부담금 몇 프로예요? 십오 퍼센트. 자, 그 다음에 시설급여에 들어가는 게 두 개가 또 있어요. 의료시설급여 생각하자고 했었습니다. 이놈들에 대한 설명이 치매, 중풍 등 노인성 질환 등으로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그 중에서 친숙한 주거여건이다. 친숙한 주거여건과 관련되어 있다 하면 노인요양 공동생활가정이에요. 노인요양 공동생활가정. 사람 수 다섯 명에서 아홉 명, 아홉 명 아래 치매, 중풍 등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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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설명이 나와요. 노인요양시설. 이거 몇 명? 열 명 이상. 앞에 네 글자가 똑같죠. 이 시설, 의료시설 급여에 해당되는 놈들인데 얘도 암기하셔야 돼요. 십 퍼센트.
그래서 재가나 시설, 의료시설 특히 반드시 외워주자고 했었는데, 그러면 특별연금급여 뭐 있어요? 재가급여나 시설급여 신청을 했을 때 못 받는 것들, 혹시나 외딴 지역, 섬지역들에는 이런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곳이 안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한테 가족요양비, 그 다음에 현재 시행을 안 하고 있는 특례요양비나 요양병원 간병비가 있거든요. 시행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연금급여에 가족요양비가 포함되는 것 정도는 또 기억을 해주시고. 자, 그럼 문제가 굉장히 쉽죠. 재가급여에 들어가는 거 뭐예요? 주야간보호. 자, 주야간보호는 어떻게 나와야 돼요? 하루 중 일정 시간 제공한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노인복지주택이나 노인 공동생활가정, 이거 공동생활가정이랑 노인요양 공동생활가정은 다릅니다. 이거는 주거시설에 해당되는 거고, 얘도 주거시설. 노인요양시설, 이거는 시설급여에 해당되는 의료, 의료시설급여를 얘기해주고요. 요양병원 간병비가 특별연금급여인데요. 자, 그러면 너무 헷갈리잖아요, 선생님들. 앞에서 얘기했던 요 재가랑 시설, 의료시설급여 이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거, 이놈이랑 특별연금급여, 가족요양비, 이것만이라도 확실히 외우시고, 나 이거 확실히 암기했다. 그러면 문제집에 보면요, 뭐 주거도 있고, 그다음에 취미와 관련된 여가도 있고 굉장히 많이 있죠. 그거 짜잘짜잘한 거 외우셔도 됩니다. 육십삼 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정방문을 하려고 계획할 때 하루 동안 방문할 대상자의 순서로 옳은 거. 가정방문하려고 한대요. 자, 일단 간호조무사가 가정방문할 때 가장 먼저 확인할 게 뭐예요? 환자를 먼저 관찰해야 되겠죠. 가족의 상태를 파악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관찰, 제일 우선적인 거 먼저 확인을 해준 다음에 할 때 방문간호 같은 거 할 수 있는 자격 요건 뭐였어요? 그쵸, 우리 삼 년 이상, 삼 년의 경력이 있어야 됐었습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간호사면요. 간호사는 이 년. 또 누구 할 수 있어요? 치과위생사. 치과위생사도 이제 우리 방문간호 같은 거, 노인장기 요양보험에서 말하는 방문간호 같은 거 시행을 할 수가 있었고요. 자, 여기에서 정답은 당연히 취약한 사람을 먼저 방문을 해줄 거잖아요. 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는데 상당히 쉽게 골랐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염병 같은 경우는 가장 마지막에 방문하잖아요. 자, 전염성 대상자랑 비전염성 대상자가 있어요. 당연히 누구 먼저 방문해요? 비전염성 대상자 먼저. 자, 그 다음에 개인과 집단.
누구를 우선으로 하죠? 우선순위 따질 때, 그쵸? 집단을 우선으로 하고, 또 건강한 사람이랑 건강하지 않은 문제가 있는 사람이에요. 문제가 있는 사람을 우선적으로 해결해 주기 위해서 방문을 해줄 거고, 급성질환이랑 만성질환 중에서는요. 그죠? 급성질환을 먼저 우선해주고, 신환자, 새로운 환자랑 원래 기존에 있던 환자, 구환자 중에는 당연히 누구예요? 건강 문제가 발생한 새로운 환자, 신환자 먼저 방문을 해준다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뭐 경제 정도나, 경제 정도나 교육 정도가 낮은 사람, 취약계층 우선적으로 방문해 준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정답은 이제 이 번이 되잖아요. 여기에서 또 자, 신생아, 모자보건법에서 말하는 신생아에 대한 정의, 생후 이십팔 일 이내의 아이를 얘기하죠. 임산부는 현재 임신 중이거나 분만 후 육 개월 미만. 자, 성병 같은 경우는 우리가 대체적으로 성매개 질환이다라고 해서 에스티디, 성매개 질환이라고도 하는데요. 대부분 다 감염병 몇 급에 들어가요? 그죠? 사 급에 많이 들어가거든요. 대표적인 성병 질환들 뭐가 기억나요? 제가 필수 예방접종 그거 있었는데 필수 예방접종에 사 급에 들어가는 놈, 성병, 사람 유두종 바이러스. 얘도 성매개 질환이고, 그 다음에 이것 따라서 제가 정치인 연임, 정치도 못하는데 연임한데 큰일났다. 연성하감, 임질, 클라미디아, 뭐 매독 이런 놈들도 다 성매개 질환이라고 했었죠. 상급에 들어가는 수직감염, 태반통에 전파될 수 있고 성교, 주사바늘 이런 거 조심해야 되는 혈청성 감염으로도 들어가는 그놈 뭐예요? 상급에 또 들어가는 놈 하나 있는데, 그쵸? 에이즈도 들어간다 했었습니다. 에이치아이브이 바이러스. 자, 그 다음에 이런 놈들 성매개 질환들 같은 경우는 특히 뭐 조심하죠? 접촉. 성병이 있는 대상자랑 접촉하면 당연히 안 되잖아요. 파트너 같이 치료하는 거, 그 다음에 조기 치료. 알게 되었을 때 반드시 조기 치료하는 것들 얘기했었습니다. 그래서 특히 제가 임질 같은 경우는 또 그 다음에 매독 같은 경우는 또 중요하게 얘기했던 것들이 많이 있었죠. 그러면 한번 넘어가 볼게요. 매독만 짚고. 매독, 트레포네마 팔리둠균, 브이디알엘 혈청검사 양성. 그 다음에 또 뭐 기억나요? 임신 사에서 오 개월경 십육에서 이십 주 태반통에 전파되면 아이에게 전파될 우려가 있다. 주의하자라고 얘기했었는데 아이가 걸리게 되면 어떤 증상들이 있어요? 허친슨 치아, 뾰족뾰족한 몸 움직임이 진짜 마비 같은, 실제 마비는 아니지만 가성마비 같은 것도 있다고 했었고요. 선천성 매독 같은 경우는 태아 저하구증 같은 거 일으키는 주요한 원인이 되, 되기도 했었고, 그래서 이런 것들 반드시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결핵은 워낙 중요해서 제가 결핵 한 장짜리로도 정리를 한번 해놨었잖아요. 자, 결핵은 당연히 몇 급입니까? 이 급. 결핵 예방접종 이름은 뭐예요? 비씨지 영 점 일 씨씨 피내 주사 한다고 했었고, 호기성 간균입니다. 결핵 우리요, 의료기관에 소속된 의료기관에 소속된 의사가 결핵을 발견한 거예요. 누구한테 보고해요? 그쵸. 의료기관 장에게 보고하고, 이 의료기관 장은 또 누구한테 보고하나요? 지역사회 보건소장님한테 신고하죠. 자, 그러면 의료기관에 소속되지 않은 의사가 발견했으면, 그쵸, 바로 보건소장한테 신고한다 했었습니다. 가자고 하잖아요. 우리 야, 결심했으면 삼 일은 가자. 양옆에 이와 사, 삼월 이십사일이 결핵 예방의 날이죠. 그 다음에 감염병 대상자에게 나온, 특히 결핵 대상자에게 나온 뭐 객담 어떻게 버릴 거예요? 어떻게 폐기할 거예요? 그쵸. 소각소독법을 이용한다. 중요한 것들 너무 많이 얘기를 했었기 때문에 결핵은 이거 말고도 중요한 거 워낙 많습니다. 약리로 잠깐 들어가자고 하면 결핵약 중에서 대표적으로 내성이 안 생기는 끝까지 같이 복용하는 이소니아지드라고 하는 놈이 있어요. 이소니아지드. 얘 같은 경우는 뭐랑 같이 먹을 거예요? 뭐뭐와 같이 의학용어 비육, 피리독신, 말초신경염 부작용 예방하기 위해서 비육 피리독신이랑 같이 먹는다. 자, 결핵약물 중에서 스트렙토마이신, 난청, 청신경 장애 유발한다. 이런 것들도 같이 기억을 해줘야 되죠. 사실 이거 말고도 중요한 거 많이 있습니다. 육십사 번 노인장기 요양보험 제도상 방문간호를 제공할 수 있는 간호조무사의 자격요건. 당연히 이거는 삼 년 이상 보건복지부 장관이죠. 자, 방문간호 제공할 수 있는 사람 아까 누구였었어요? 노인장기 요양보험 제도상. 노인장기 요양보험 제도상 방문간호 제공할 수 있는 간호사 몇 년? 이 년. 간호조무사 선생님 삼 년. 또 한 명 치과위생사. 이거 얘기했었고요. 자, 당연히 이제 보건복지부 장관인데 우리 면허 주는 사람이기도 하면서 면허 취소하기도 했었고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했었습니다. 자, 근데요, 우리 행안부. 자, 그래서 대체적으로 우리 보건복지부, 행정안전부, 얘네 당연히 중앙보건조직이잖아요. 얘도 중앙행정기관인데 지방보건조직인 보건소가 있습니다. 지방보건조직인 보건소가 있어요. 관리의 영향을 행사할 수가 있잖아요.
자, 보건소 행정기관에 소속되어 있는데 보건복지부에 소속된 거 아니에요. 자, 보건소는 어느 중앙행정기관에 소속되어 있어요? 여기에 소속되어 있거든요. 행안부에 소속되어 있지만, 자, 보건복지부가 어떤 거예요? 기술, 지도. 소속은 행안부, 기술 지도는 보건복지부, 또 예산, 인력 이런 거 행안부. 그러다 보니까 일원화되어 있는 게 아니었었죠. 다원화되어 있다. 이원화되어 있는 행정구조다라고도 얘기했었습니다. 그래서 보건행정조직이 이원화되어 있다. 우리나라 보건소 문제점이죠. 그래서 행안부 소속 예산 인력, 행안부다 보니까 특히 인사권 담당이 있었거든요. 인사권. 보건소 설치 기준이 어디예요? 시, 군, 구, 인사권, 시장군수, 구청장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지휘감독을 받는다. 보건소장님이 누구의 지휘감독을 받아요? 시장군수, 구청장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육십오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쉽게 나왔죠? 의료법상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교육과정을 이수하고 국가시험에 합격한 간호조무사의 자격을 인정하는 자는 당연히 보건복지부 장관이죠. 의료법에서 말하는 의료인의 간호조무사 선생님 포함되나요? 안 됩니다. 다섯 명 있거든요. 누구였죠? 의치한, 조간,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 조산사, 간호사. 의료인 면허 주는 사람도 보건복지부 장관. 그 다음에요, 여기에서 그 의료법에서 얘기하는 상급 종합병원 또는 전문병원, 조건부 면허, 의료기관 인증마크, 인증서, 신의료기술평가, 기타 등등등 굉장히 많은 것들을 담당해서 우리 보건복지부 장관이 어, 우리 확인을 했었죠. 자, 그러면 어, 우리 감염병과 관련해서 그거 한 번만 보고 갈게요. 제가 감염병과 관련해서 원인을 규명한다, 추적한다, 이런 것들 역학조사라고 했었거든요. 역학조사 실시권자 셋 다 되죠. 일, 이, 삼 번 다 됩니다. 그래서 특히 관할 지역에서 감염병이 발생했을 때 그런 경우에는 시도지사나 시장군수구청장인데 둘 이상의 시도, 그때는 또 질병관리청장이었던 것도 기억을 해주시고, 사실 이것 말고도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들 여러 개가 있지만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이 조금 가라앉아서 어, 음질이 고르지 못하게 영상 찍힌 점 정말 죄송하고요. 시험 이제 두 달 넘게 남았잖아요. 일월에는 우리가 큰 명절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하루에 조금씩이라도 선생님들 공부하시면 어렵지 않게 우리 시험에 다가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공부하시는 여러 선생님들 많이 계실 텐데요. 날씨 많이 춥죠? 건강관리 잘 해주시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